스마트폰에 이어 노트북 시장에도 폴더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LG전자와 HP가 잇따라 폴더블 노트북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새로운 폼팩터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삼성과 애플도 뛰어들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서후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트북의 키보드를 분리하자 그 밑으로 또 다른 화면이 나타나고 180도로 펼치니 이내 태블릿 PC로 변합니다. LG전자가 지난달 출시한 LG 그램 폴드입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국내 최초 폴더블 노트북입니다. 이렇게 접으면 12인치 노트북으로, 이렇게 펼치면 17인치 태블릿이 됩니다. 해당 제품은 499만 원이라는 다소 비싼 가격에도 출시하자마자 초도 물량 500대가 완판됐습니다. 최근 세계 2위 PC업체 HP에 이어 LG전자까지 시장에 뛰어들면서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폴더블 노트북은 소비자들의 관심 대상이 됐습니다.
이동할 때 작게 가지고 있어서 편할 것 같아요.
기능적인 부분에서 많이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싸진다면 좀 경쟁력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시장성이 검증되지 않은 제품이지만 관련 제품을 준비하는 글로벌 기업들은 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실적 컨퍼런스 콜을 통해 폴더블 폰의 성장세를 예상하며 폴더블 폼팩터를 향후 노트북, 태블릿 PC까지 확대하겠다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애플 역시 2027년 양산을 목표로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와 폴더블 맥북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노트북 등 중소형 폴더블 OLED를 양산할 수 있는 업체는 삼성, LG, 그리고 중국의 BOE 세 곳뿐입니다. OLED 디스플레이가 스마트폰을 넘어 태블릿 PC와 노트북까지 확대되면서 폴더블 OLED를 탑재하는 제품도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 시장조사기관은 올해 1000대 수준에 그친 폴더블 노트북용 OLED 패널 출하량이 2027년에는 58만 대까지 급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이서후입니다.